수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원어디가지입니다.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내셨나요? 저는 올 연말은 코로나로 인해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조용하게 한 해를 마무리 지을 듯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새로운 한 해도 다가오고 겨울은 지름의 계절이기도 하니까 이번 영상은 다이와의 신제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와에서 21년을 맞이하여 새로운 릴 3점을 선보였습니다. 바로 알파스, 질리언, 스티즈 시리즈인데요. 모두 SVTW 버전으로 나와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세 개의 릴들에는 공통적인 새로운 시스템이 적용되었는데요. 바로 에어브레이크 시스템과 올해 다이와에서 새로 선보인 하이퍼 드라이브라는 시스템입니다. 두 기술 모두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에어브레이크 시스템은 경량 스풀을 사용하여 회전력을 상승시킨 시스템이라 보시면 되고, 하이퍼드라이브 시스템은 내부 기어와 바디 강성을 끌어올려 강하면서도 컴팩트하게 만든 다이와의 독자 기술이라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릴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까요? 기존 알파스 에어로 사랑받던 알파스 시리즈가 SVTW로 돌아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에어브레이크와 하이퍼드라이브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기존 SV spool이 탑재되어 출시되었습니다. 디자인은 기존 알파스 에어와 같은 패밀리 룩으로 거의 동일하게 출시되었으며 직경 32mm의 SV spool을 적용하여 좀 더 컴팩트하게 출시되었다고 하네요. 에어가 먼저 나온 알파스 시리즈라서 finesse 릴이 아닌 범용 릴로 출시가 되었는데 기존 알파스 에어보다는 약 15g 무거운 175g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기어비는 7점대와 8점대가 나왔으며 드랙력은 약 최대 4.5kg입니다. 핸들 길이는 85mm입니다. 이번 새로운 릴 중에서 가장 많이 주목받고 있고 가장 많이 변화가 있는 릴입니다. 역시 위 두 가지의 기술이 적용되었으며 외형만 봐도 상당히 작아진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작아진 외형에 맞게 무게 역시 줄었는데 올해 나왔던 10점대 질리언, 20 질리언 SVTW보다 무려 40g이 가벼운 175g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이 덕에 저같이 손이 작아서 질리언 사용을 부담스러워했던 분들에게도 희소식으로 다가올 듯 싶습니다. 내부적인 가장 큰 변화 요소는 바로 3세대 SV spool입니다. 맥포스를 시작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으며 이어진 이번 SV spool은 SV 부스트란 이름으로 기존 SV 브레이크를 두 단계로 나눠서 새롭게 출시한 3세대 SV spool입니다.
기존의 스풀 회전 방식을 두 단계로 나누어 저회전에서는 1단계에 적당한 브레이크만 걸고 풀 캐스팅 시에는 2단계의 최적의 브레이크를 작동 후 다시 1단계로 돌아와 적당한 브레이크를 걸게 해줘서 기존 SV 스풀보다 비거리를 향상시키는 차세대 SV 스풀입니다. 이건 직접 사용을 해봐야겠지만 비거리로 인해 SV를 꺼려하셨던 분들에게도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질리언은 5점대부터 8점대까지 출시되었으며 드래그력은 약 5kg입니다. 핸들 길이는 전작보다 5mm 줄은 85mm며 가격은 현재 약 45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5년 만에 돌아온 스티즈 SVTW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셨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미 스티즈 SVTW가 있어서 그런지 변화가 많지는 않습니다. 에어브레이크, 하이퍼드라이브 시스템 추가와 질리언에도 적용되었던 SV 3세대 스풀이 적용되었습니다. 무게와 파지감은 기존 SVTW와 똑같으며 pearl metal silver 컬러로 나와서 기존 스티즈보단 훨씬 밝고 크롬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점은 기존 스티즈는 색상에 따라 기어비를 구분하였지만 이번 스티즈는 바디 뒤쪽에 기어비를 표기하는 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핸들은 5mm 늘어난 85mm입니다. 기어비는 6점대와 7점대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가격이 87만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기존 SVTW보다 약 20만원이나 비싼 셈인데 SV 스풀이 얼만큼 큰 효과를 발휘하냐에 따라서 가격에 대한 평가가 나올 듯 합니다. 한 가지 팁! 올해 다이와 제품부터는 베이트릴도 스피닝처럼 릴 크기가 표기되어서 나옵니다. 질리언, 스티즈는 1000번대 릴로 기존 스티즈 SV와 크기가 같고 이번 신형 알파스는 800번대 릴로 이번 신품 중에서 가장 작은 크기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 다이와에서 출시되는 세 가지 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는 스티즈 SVTW가 있으니 스티즈는 패스할 생각이고 손이 작아가지고 질리언을 막연히 부러워만 했던 저로서는 3세대 SV 스풀이 탑재되어 있는 질리언이 상당히 탐나네요. 장타의 대명사인 질리언도 사용해보고 거기다 3세대 스풀까지. 알파스도 3세대 스풀이 적용되어서 나왔으면 좀 더 좋았겠지만 현재 3개를 비교해보고 알아본 결과 질리언이 가장 큰 변화를 갖고 온 릴로서 저한테는 가성비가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번 다이와의 새로운 3점의 릴들 어떻게 보셨나요? 정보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서 더욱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바!